와, 이곳은 기독교 성지입니다. 경건한 마음으로. 이야, 여기 봐요. 이야, <laughs> A묘역, 레이놀즈 가족, B묘역, Appenzeller 저기 있죠? B묘역에, 아, C묘역, 아, D묘역, F묘역. 와, 언더우드. 이야, 오, <laughs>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 아, 여기는요, 양화진 외국인 선교 묘역이에요. 그러니까 양화대교 북단이에요. 그리고 그 기념관이 있고요. 거기 위쪽으로 이렇게 묘지가 양지 바른 곳에 쫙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외국인들 중에서 조선에 와서 <laughs> 왜? 야, 독립훈장. 야, 우리나라 정부로부터 훈장도 많이 받았어요. 야, 아, 정말. 대단하네, 대단해. 헐버트. 야, 테일러. 야, 이 무덤이 너무 많어, 너무 많어. <laughs> 야, 아, 20번, 8번. 오, <laughs> 테일러 무덤. 이거 딜크샤라고 제 영상이 따로 있거든요. 거기 주인이야. 그분 여기 한국에 묻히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한국에 와서 묻혔어. 이야, 어우, 저 아래도. 이야. <laughs> 어느 나라를 가든지 간에 외국에서 그 나라의 귀화 또는 이제 그 나라에 살면서 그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또는 그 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그 나라의 인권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따로 이제 자기네 여기서 돌아가셨으니까 유고를 운구해가지고 뭐 하기가 어렵잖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역마다 이렇게 해놓은 거지. 이야, 뭐 한두 개가 아닌데요? 이분들 다 각각의 사연이 너무 많어. 근데 뭐 다 소개할 수가 없어.
아, 전체적으로 퉁쳐요. 퉁쳐서 참배를 할게요. 인간, 유순한, 한국의 나이팅게일. 아, 야. 아, 정말 대단한 묘역입니다. 이게 참. <laughs> 아, 세브란스 의대 세운 그분 있잖아요. 에비슨, 그 다음에 헐버트 박사, 그 다음에, 언더우드, Appenzeller, 이화여대, 감리교 선교사 있잖아요. 대한신보, 어니스트 베넬. 이야, 어마어마한 분들이 다 <laughs> 고생을 하시고 여기 묻혀 계셔. 그렇죠. <laughs> 일본에 가도 외국인 선교 묘역이 꽤 있어요. 거기 가면, 그러니까 조선서 근무하다가 일본 가가지고 돌아가셔가지고 일본에서 묻혀 계신 분도 꽤 있고요. 아, 야, 여기 언더우드 가족. 야, 연세대학교 언더우드 가족이에요. 전부. 가족이 다. 야, 대단한데? 야, 이름을 다 줬네. 원한경, 태요한. 야, 오, 엄청나죠? 대단합니다. 여기 양화진이고요. 양화진 외국인 선교묘역이라고 쳐보시면은 나오니까 밑에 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. 차로 오실 수가 있어요. 걸어오시면 조금 힘들 것 같고 차로 오셔가지고 차에 주차해놓고 구경하시고, 저 또 넘어가 절두산 성지예요. 거기까지 구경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. 아, 이 땅에서 노력하신 외국인 분들이 이렇게 묻혀 계신 곳입니다. 수고들 하셨어요. <laughs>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